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또 우리는 또한 나의 부활도 믿습니다.
아멘.
또 사도신경에 고백하는 바와 같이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이렇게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현실에서 어떻게 살아갈까요? 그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첫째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봅니다. 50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예, 혈과 육은, 이 고기 덩어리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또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지금 혈과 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면 좋을까요?
아니요.
예, 마냥 좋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안 좋은 일도 많을 것입니다. 짧게 살아도 아름답게 살고 가치 있게 사는 것이 아름답지, 길게 살아도 아름답지 못한 것을 보고 또 육신의 노후함으로 늘 고통하고 또 마음의 괴로움이 가득하다면 결코 좋은 것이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죽음은 축복일 수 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고 세상은 우리의 영주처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모습 이대로는 천국 갈 수 없습니다. 변화되어야 합니다. 사도가 우리에게 비밀을 말합니다. 나팔 소리가 날 때 죽은 자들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나팔 소리가 날 때 살아있는 자들은 변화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 나라에서 적응할 수 있고 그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는 몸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은 내세를 부정합니다. 그래서 혈과 육이 전부인 줄 압니다. 썩을 것을 따듬고 치장하는 데 많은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씁니다. 죽으면 끝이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고 합니다. 공부 많이 한 사람, 세상 지위가 높은 사람도 예외가 아닙니다. 한탕주의, 물량주의, 쾌락주의, 배금주의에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삶의 모습이 다릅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주여 내 마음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복음성가는 뭐 있습니까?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복음 전하리. 부지런히 심고 환전합니다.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기 위해 썩을 것으로 부지런히 심습니다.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기 위해서 육의 몸으로 부지런히 심습니다. 사랑하고 섬기고 기도합니다. 부활신앙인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삶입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것은 변화는 필연적이라는 거죠. 주님 오실 때 그때 살아있는 사람은 홀연히 변화하고 죽은 사람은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 반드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고 필연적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54절 읽읍시다. 시작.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이것은 부활의 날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삶에서부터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망을 삼키고 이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음 이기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호령할 수 있는 것이죠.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사망은 죄를 화살처럼 쏩니다. 죄는 할 말이 있어요. 네, 하나님의 율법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사탄도 할 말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 아닙니까? 저 죄인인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 했는데 벌 받아야 되잖아. 이럽니다. 그럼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57절 읽읍시다. 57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네. 예. 이 사망은 죄를 쏩니다. 화살처럼 막 쏘고 거기에 맞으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율법이기 때문에, 공의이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자꾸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사탄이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인데 그럴 수 있습니까? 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못하거든요. 하나님은 죄인을 반드시 죽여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죄인은 죽이고 우리는 살리는 방법이 놀라운 방법이 뭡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거기는 공의도 충족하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탄이 할 말이 없는 거지. 이 석방을 하면 보석금 내야 되는데 속량해야 되는데 값을 지불해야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값을 지불했습니다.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는 구원하시고. 그 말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오늘을 살면서 장차 주님 앞에 설 그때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면서도 내게 절망, 염려, 근심, 죄책감, 불안감, 두려움 이런 거 올 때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사망을 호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절망을 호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망이 쏘고 율법을 그래 하지만은 율법은 그렇지만은 그러나 그 율법의 요구를 그리스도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그것을 죄의 벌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부활, 내가 60, 70 강건하면 80 그때 부르면 또 죽었다가 썩지 아니한 몸으로 다시 산다든지 혹은 생전에 주님 오셔서 홀연히 변화된다든지 그것뿐만 아니라 그 종말에 있을 그뿐만 아니라 오늘의 삶에서 날마다 사망을 삼키는 이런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삶이 바로 부활신앙인의 삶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벗고자 함이 아니고 덧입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을 수 있습니다. 허약한 육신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허약한 육신이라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먼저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또 심령이 강하면 능히 일어나겠거니와 심령이 상하면 누가 일으키겠냐 하는 것처럼 그 심령이 강할 때 육신의 병까지도 일으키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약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노화되어 가는 몸이라도 성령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기쁨으로 천사처럼 아름답고 빛날 수가 있습니다. 55절 읽읍시다. 55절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네, 오늘도 사망은 화살을 쏩니다. 죄라는 화살로 성도를 공격합니다. 그 화살에 맞으면 치명적인 손상을 입습니다. 죄의 권능은 율법입니다. 법에 뭐라고 나옵니까? 죄의 값은 사망이다. 너는 죄를 지었으니 죽어야 마땅하다. 귓전을 때리고 스피커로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법정에서 구형하는 검사처럼 사망은 우리 영혼에게 외칩니다.
이럴 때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은 절망합니다. 좌절합니다. 결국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사망을 이기고 죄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부활신앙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값을 다 담당하셨습니다. 내가 진 빚을 다 갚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나는 자유로운 몸이 되었습니다. 죽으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도와주십니다. 57절 읽읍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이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세상 사는 모든 날 동안 함께해 주시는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승리의 왕이 되신 주님의 권능을 힘입어 원수를 이깁니다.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뭘로 세상 이긴다고요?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주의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모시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의 삶의 모습은 주의 일에 더욱 힘씁니다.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은 내일이 없습니다. 흥청망청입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자고 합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이 있는 사람은 다르죠. 현재 고난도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늘나라 가기 전에 부지런히 환전합니다. 썩어 없어지기 전에 부지런히 썩지 아니할 돈으로 바꿉니다. 천국의 상급을 마련합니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귑니다. 58절은 부활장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 뭐 앞에 몰라도 뒤에 결론 이거 확실히 알면 다시 한번 이렇게 굳게 잡을 수가 있죠. 58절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근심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렇습니다. 부활신앙이 있는 사람은 주의 일에 더욱 힘을 씁니다. 육상 선수가 결승선을 앞두고 스퍼트 하는 것처럼 삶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외로워도 괜찮습니다. 험한 산이라도 신경 안 씁니다. 바다 끝이라도 문제가 안 됩니다. 이런 노래가 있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땅 오실 때 나는 일어나 맞이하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그 위에 올라가기 좀 곤란한 것 같습니다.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이 글을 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에 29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예수님이죠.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 그러니까 대중이 아닙니다. 교회 사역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여러분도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일에 힘을 다하여 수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수고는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머무는 이 세상에서 참으로 지혜롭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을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부활절 찬송 중에 이런 게 있죠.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동의하십니까?
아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임을 동의하십니까? 오늘 고린도전서 15장의 부활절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만일 부활이 없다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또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부활이 없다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부활은 있습니다. 그것은 필연적입니다. 부활신앙은 복음의 핵심이요, 초대교회의 중요한 메시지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부활신앙을 가진 성도로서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